을숙도에서 낙동강 하구뚝이 완성되었다. 거대한 강의 어귀가 콘크리트 벽으로 막히고 을숙도의 허리를 가로지르며 뚝방길이 지나간다. 이 하구뚝의 완공으로 연간 6억 4,800만 톤의 용수가 확보되었고 김해평야는 바닷물의 소금기에서 벗어나 매년 쌀 2만여 톤이 증산될 것이라고 당국자는 말했다. 섬의 가장자리가 물에 잠기고 울면서 불도저의 삽날에 매달리던 섬 사람들은 하단동 강기슭에 천막을 치고 살더니 날이 추워지자 어디론지 뿔뿔이 흩어져 떠났다. 여름 새들이 떼를 지어 떠나간 을숙도에 겨울의 새들이 돌아오고 있다. 청둥오리, 쇠오리, 고니들이 돌아오고 그 섬을 여인숙으로 삼아 며칠을 쉬었다가는 통과조, 도요새들도 지금 그 섬에 당도해 있다. 새들의 비행편대는 일렬종대로 하구뚝을 넘어 날아오다가 하얗게 뒤집히면서 방향을 바꾸어 갈대숲으로 내려와 앉는다. 새들의 일렬종대는 땅이 가까워지면 갑자기 편대 비행의 질서를 버리고 낙엽처럼 흩어져서 떨어져 내린다. 난생하는 것들의 자유는 낳는 자와 낳음을 받는 자 사이에 괴롭고도 무거운 관계를 세우지 않는다. 그것들은 단지 무리지어 퍼덕거리면서 세계의 가장자리에서 가장자리로 옮겨다닌다. 바람 부는 썰물의 모래밭이 그것들의 숙영지다. 저녁에 새들은 저들의 종족별로 구역을 나누어 모래밭을 가득 메우고 들어서 있다. 늦어서 잠자리로 돌아온 새들도 제 종족의 구역으로 내려가 앉는다. 새들의 신체 부위 중에서 가장 더러운 곳은 먹이를 찾아 뻘밭을 쑤셔대는 저들의 주둥이다. 잠들기 전에 새들은 그 더러운 주둥이를 기세 비벼 닦는다. 바람 속에서 서서 잠드는 새의 무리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완전히 무관한 채로 말뚝처럼 미동도 하지 않는다. 그러나 새들의 나라에도 유언비어가 있는 것인지 단 한 마리의 불안스러운 날갯소리에 새의 무리들은 일제히 잠에서 깨어나 하늘을 뒤덮으며 날아오른다. 섬의 가장자리가 물에 잠기면 떠나가 버린 여름의 새들은 낙원을 헐어서 낙원을 만드는 그 섬의 낯선 낙원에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른다. 새들은 멸망한 나라의 유민들처럼 떼지어 끼룩끼룩 울면서 낯선 나라의 황량한 하구들을 차례로 헤매다가 페루나 코스타리카로 가서 죽게 되는 것인가.
아니면 감태준의 시에 나오는 새들처럼 서울의 종로나 을지로 또는 매연 자욱한 남산 1호 터널 속으로 날아와 비닐끈 토막을 물어다가 집을 짓고 포장마차의 쓰레기통을 뒤지는 가엾은 새가 되는 것인가. 그 새들에게 을숙도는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낙원, 그러나 그들의 피곤한 가슴 속에서 잊어버릴 수도 없는 낙원이다. 감태준의 새들은 그 아픔의 자리에서 살다가 죽는다. 감태준의 시 속에서 을숙도 바닷가를 떠난 새들은 새벽 기차를 타고 추운 서울역에 내린다. 바다를 나온 갈매기는 새벽 기차에서 내린 잡새들 틈에 끼어 어은 얼굴을 내밀었다. 표정 없는 새들과 새들의 어지러운 발자국을 보고 감쪽같이 자취를 감추었다. 서울역 뒤편으로, 아니면 너와 나의 따뜻한 추억 속으로. 감태준이 새로서 말하려는 것은 결국 삭막한 도시공간 속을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이다. 서울로 올라온 그 새의 일가는 어머니, 아버지, 형, 동생, 나 다섯 식구인데 베니어판 밥상을 적시는 전등불에 하나씩 그림자를 흘리며 냄비국수를 기다리고 앉아있거나 무허가 집의 새들은 철거반이 내젓는 팔에 밀려 떠나고 리어카에 보찜을 싣고 보찜 위에 새끼 새를 태우고 떠났다. 감태준의 새가 서울에서의 떠돌이의 삶을 마치고 죽을 때의 모습은 다음과 같다. 어머니를 따라 관 속으로 들어간 새는 어머니 옆에 누워 가슴에 두 날개를 포개 얹었다. 달이 되거라, 별이 되거라. 관뚜껑을 못질하는 소리가 남은 피부치의 가슴에 쇠망치로 정을 받고 있을 때 달이 되거라, 별이 되거라. 창밖에서 초조히 비를 뿌리며 서성거리던 구름 하나도 홀가분한 마음으로 비를 걷고 제 집으로 돌아갔다. 을숙도로 가는 통통배는 부산시 사하구 장림동의 낙동강변 선착장에서 떠난다. 시멘트 공장, 레미콘 공장의 거대한 창고들이 강변을 막아서 있고 빈 디젤통을 일렬로 엮어서 만든 선착장 밑으로 걸쭉한 바닷물은 새카맣게 썩어서 검은 기름을 부은 듯 썩음의 빛남으로 번들거린다. 공사장의 흙먼지가 해풍에 실려온 강가를 뒤덮고 남루한 사내들이 그 검은 바닷속에 정치망을 깔고 강을 따라 오르내리는 장어를 건져내고 있다.
떠나가 버린 새들의 대열에서 낙오된 외톨이 여름새는 정치망 말뚝 위에 올라앉아서 대가리를 죽지 속에 파묻고 있다. 외톨이 여름새들은 이교도와도 같은 저 겨울새의 무리들 속에서 이 추운 겨울을 살아낼 것인지, 아니면 떠나가 버린 제 종족을 따라서 혼자서 원양을 건너야 할 것인지 이도 저도 못하고 단지 대가리를 틀어박고 있다. 무리에서 떨어진 그 새들은 주눅이 들어서 그런지 먹이 많은 을숙도 쪽으로 가지 못하고 이 더러운 강가의 정치망 주변을 맴돈다. 추위를 몹시 타는 그 여름새들은 햇살을 따라서 정치망 말뚝을 옮겨 다닌다. 그 낙오된 새들은 그물 안으로 들어온 장어를 후리기 위해 그물을 쪼다가 어부들의 고함소리에 질겁을 해서 날아오른다. 부산 시인 양왕룡은 그 검은 바다 밑에 진흙으로부터 장어를 건져내는 사내들의 분노와 투지를 노래한다. 진흙 깊숙이 잠자는 어둠 찍어낸다. 자꾸만 높아오는 강바닥. 창날에게 무수히 난자당하고 한 번의 몸놀림마다 불꽃 하늘로 오른다. 창 끝에서 파닥이는 무량의 어둠. 당장 그을림당하는 그 어둠 향하여 건너편 바다 상어의 이빨로 돌진하여 와도 불꽃은 꿈틀거리는 그 어둠으로 투신한다. 부산의 젊은 시인 최영철은 한 산문시에서 이 하굿둑 부근 장림동 일대의 강변 풍경을 온갖 쓰레기와 똥물에 묻혀 숨이 막힌 채 살려달라고 아우성치는 섬은 거대한 하굿둑이 찍어 누르듯이 강물 속으로 밀어넣고 있었다. 강 이쪽에는 섬에서 쫓겨난 원주민과 죽지 찢어진 새들과 썩어서 살점을 뚝뚝 흘리는 물고기들이 아우성치고 있었다. 대대로 배를 띄워 일용할 양식을 구하였던 그을린 얼굴의 사내들이 상심하여 하굿둑 쪽으로 망연히 서 있는 포구. 무심한 아이들 몇은 일감도 없는 낚싯대를 던져놓고 저희들끼리 깔깔대고 있다 라고 적었다. 소음과 환경 변화에 민감한 을숙도의 새들은 하굿둑 공사 중에 이미 인근 저수지로 옮겨가기 시작했다. 그 저수지들이 새들의 항구적인 터전이 될 수 있을런지는 아직은 알 수 없다. 새들은 아마도 흩어져 버리게 될 것이다. 그 마지막 가을에 을숙도의 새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일까?
새보다 앞서 을숙도를 떠난 사람들은 어디서 이 겨울을 지내게 될 것인가? 식량 증산과 용수 확보를 보장하는 거대한 하구언 뚝방은 낙동강 위로 육중하게 솟아올랐고 그 뚝방길 위로는 육지와 바다와 섬을 관통하는 새 도로에 자동차들이 달린다. 젊은 시인 최영철이 돌아오지 않는 새들을 조상한다. 새들은 더 이상 날지 않을 것이다. 섬에서 불어오는 갈대바람과 어머니 살속 같은 모래벌에 유년을 부비며 커온 이곳 장림동의 아이들까지도 까마득히 잊게 될 것이다. 태초에 새들이 살았고 새들 따라 정처 없이 떠나온 사람들. 언제부턴가 땅을 일구며 살아왔다는 것도 끝내는 잊게 될 것이다. 어제의 새들이 어디론가 떠나가 오늘은 돌아오지 않는 것처럼.